물 마시거나 밥 먹을 때마다 자꾸 켁켁거리며 사레가 들리시나요? 단순히 급하게 먹어서가 아니라 기도가 막히는 삼킴 장애 신호일 수 있어요. 오십 초 안에 사레 안 들리는 식사. 꿀팁 세 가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삼키기. 고개를 뒤로 젖히면 기도가 열려 음식물이 잘못 넘어가기 쉬워요. 반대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긴 채 삼키면 기도는 좁아지고 식도가 넓어져 안전하게 넘어갑니다. 둘째, 국이나 물에 밥 말아 먹지 않기. 국물과 밥알처럼 서로 다른 질감이 섞여 있으면 액체가 먼저 넘어가면서 사레가 잘 걸립니다. 밥 따로, 국 따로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. 셋째, 식사 전 입 운동하기. 밥 먹기 전에 아 마이너스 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를 크게 하거나 혀를 내밀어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. 입과 목 주변 근육이 풀려 음식물을 삼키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. 이 세 가지 습관으로 폐렴을 부르는 사레 걱정 없이 편안하고 맛있는 식사하세요.